자, 19번 문제 봅시다. 3차 함수 fx의 도함수의 그래프와 2차 함수 gx의 도함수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대요. 그때 함수 hx를 fx 빼기 gx라고 정의한답니다. 이 f0과 g0은 같고요. 요것만 봤을 때는 그런 생각도 들죠. f0 빼기 g0이 그러면 0이겠네. 그러면 이건 h0이니까 h0이 0이겠네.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죠. 자연스러운 생각이죠. 그죠? 자, 봅시다. 그러면 0에서 2 사이의 구간에서 hx는 감소 아니에요. 감소 증가에 대한 판단을 도함수로 대신할 수 있죠. h'x는 f'x 빼기 g'x고요. 감소한다라는 거는 얘가 이제 음의 값을 유지를 하면 됩니다. 0에서 2 사이 구간에. 그러면은 뭐가 더 위에 있니? g'이 더 함수값이 크죠? f'보다. 그러니까 g' 빼기 f'이 양수지. 그러니까 f' 빼기 g'이면 당연히 음수겠죠. 감소지. 아, 맞습니다. 그리고 니은 hx는 2에서 극소값을 가지겠느냐. 여기에서 이제 극소값을 가지냐는 건데 f' 빼기 g'이라는 값이 여기에서 음수를 유지하다가 여기서 양수로 바뀌죠. 즉 도함수의 부호가 바뀝니다. 그지? 2라는 구간에서 도함수가 음의 값으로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이런 구간을 가져요. hx라는 함수가. 그럼 극소값이냐? 맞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디귿을 보면 디귿은 hx는 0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느냐? 그러니까 hx라는 함수가 x축과의 교점이 세 점이 생기겠느냐? 이런 부분에 대한 질문이죠. 자, 일단은 한 점을 찾아놨습니다. 그죠? X가 0일 때 0일 때 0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계속 감소를 했죠. x는 2까지 계속 감소를 하다가 감소를 어떤 양식으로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감소하다가 그 다음에 요 지점에서 다시 이제 꺾여서 이제 올라옵니다. 이렇게 이제 극소점을 찍고 올라오고요. 그리고 얘는 뭐 계속 증가하니까 계속 증가하겠죠. 계속 증가하니까 다시 내려올 생각이 없습니다. 얘는 계속 계속 올라가고 얘는 계속 내려가. 그치? 그럼 이제 이 부분이 다시 마이너스로 바뀔 리가 없죠. 그러니까 기울기가 계속 그냥 이제 양을 유지하면서 계속 증가하는 함수로 유지를 하죠. 그럼 hx라는 함수는 이 부분에서는 지금 플러스였겠죠.
아, 그럼 0에서도 극대값을 가지겠네. 그죠? 극대. 뭐 어쨌든 하면서 이 부분에서도 이제 2차로 증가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1차로 감소를 하고 있고 2차를 감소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반대쪽 방향으로 가면 2차로 증가를 하고 1차로 증가를 하죠. 이 부분도 다시 만날 수가 없습니다. 2차의 증가폭이랑 1차의 증가폭을 비교했을 때 1차가 2차를 따라잡을 수 없어요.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구성되는 이런 함수의 개형이 나오고, 이런 hx는 x축과의 교점이 두 개밖에 생기지 않죠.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는 틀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프를 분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렵지 않죠? 그죠? 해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